안녕하세요. 파산관제 홍현필 변호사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2020년 11월 6일 파산 선고를 받은 55년생 채무자입니다. 변호사 선임했고요. 파산은 폐지됐고요. 면책으로 끝난 것 같습니다. 채권자인은 없었고요. 주거 이력은 주로 서초구에 살았네요. 이분은 서초구에 채무자 명의 보증금 1000에 30, 그 다음에 1000에 50. 2020년에 어린이집 대표였고요. 2020년부터 현재까지는 청소회사에 다니고 있습니다. 이 어린이집도 이거 아마 바지 사장을 쓴 것 같아요. 2002년부터 2020년까지 18년간. 미국 땡땡땡 학교에 10년간 유학생활을 한 배우자를 대신하여 자녀를 양육하며 아르바이트를 하며 생계를 유지함. 2000년경 배우자가 귀국하여 양재동에 개척교회를 시작하였으나 교회 상황이 어려워졌고 신청인은 교회 부속 어린이집 사업을 시작함. 배우자는 목사였고요. 이 채무자는 이제 교회 부속 어린이집 사업을 시작했습니다. 그러나 신청인 모르게 배우자가 교인에게 보증을 섰고 어린이집의 수입과 저축해둔 돈이 모두 사라졌습니다. 배우자의 건강이 나쁜 수술을 받았고 교회에서 이제 목사직도 사임했으며 갑자기 인도에 있는 선교지로 떠났답니다. 배우자는 이제 단 한 번도 금전적인 도움을 주지 않았고 자녀가 성인이 된 이후 배우자 이혼했고요. 2018년 최저임금제가 시작되면서 어린이집 운영이 어려워지기 시작하여 직원들 급여를 충당하기 위해 대출받았고 2019년 7월경 어린이집 교사의 실수로 인해 서초구청에 1,100만 원의 과태료를 부담해야 하는 일이 발생해서 해당 교사가 개인 부담할 수 없다고 해 신청이 대출받아서 결국은 이제 해결했지만 2020년 4월에 폐업을 하게 되었습니다. 협의이혼했고요. 가족관계 정보는 딸 3명이 있는데 다 해외에 체류합니다. 미국, 그 다음에 영국, 그 다음에 경기도 이천에. 채무는 4,647만 원입니다. 어린이집에서 마지막에 이제 한 것 치고는 뭐 그렇게 크게, 그리고 마지막에 2019년도에 좀 뭐 과태료라든가 이런 걸 내기 위해서 대출 받은 것 같아요. 차가 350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보증금이 1000. 현태무자의 재산은 소울, 이게 차량이 있었는데 이분이 청소하기 위해서는 그 해당 업체까지 출퇴근한답니다. 그래서 제가 보기에는 350 정도로 환가할 수 있었는데 이거를 환가를 포기했습니다. 꼭 필요하다고 봐서. 보증금 이거는 이제 압류 금지죠. 부친은 다 부모는 다 20년 전 이상이 돌아갔고요. 막내 아마 미국에 있는 자녀는 국적 상실한 것 같습니다. 현재 청소 용역업체 미환으로 근무하면서 월 100만 원 정도의 수입으로 생계를 유지하고 있고 유일한 재산은 보증금 1,000만 원과 중고자동차 약 350만 원입니다. 그래서 파산 절차 폐지됐고 면책 절차 종료됐습니다. 감사합니다.